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던 남자, 그에게 돌아온 건 빈자리뿐이었습니다. 장례식장 현관 유리문에 검은 리본이 달렸다. 내 이름이 하얀 종이에 찍혀 있었다. 한도식, 향년 칠십이. 나는 문 밖에서 그걸 읽었다. 나는 그때 아직 살아있었다. 오늘 나는 내 장례식에 갔다. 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자리는 반쯤 비어 있었다. 빈자리는 정직했다. 사람은 없는 자리를 참 잘 드러낸다. 안에서 누군가 말했다. 아버지는 편히 가셨다. 그 목소리는 내 아들 준호였다. 나는 잠깐 웃었다. 편히? 그러고는 돌아섰다. 돌아서는데 단 두 걸음이 필요했다. 살아있는 쪽으로. 내 이름은 한도식, 일흔둘. 동네 철물점 도식상의 사장. 정확히는 전 사장. 간판은 봄날에 내려왔다. 손끝은 늘 쇠냄새가 났다. 망치, 못, 납, 그리고 기름. 아내 선자는 오래된 기침을 달고 살았다. 아들 준호는 번번이 현실을 말했다. 딸 미나는 아버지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불렀다. 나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다. 아침에 가장 먼저 문을 열고 밤에 가장 늦게 전등을 껐다. 가게가 기울자 가게를 접었다. 대출이 남자 등을 누르면 허리부터 숙는 법이다. 허리를 숙이면 집안이 편해진다. 그게 내 방식이었다. 준호가 첫 번째로 무거운 봉투를 들고 왔던 날을 기억한다. 아버지, 보증 좀 서주세요. 나는 묻지 않았다. 서명했다. 집 명의도 잠시 준호에게 돌렸다. 담보가 있으면 이자도 내려갈 거라 생각해서 나는 그렇게 말했다. 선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오래된 눈으로 말했다. 당신 또 그러는구나. 아버지는 늘 뒤집개다. 타지 않게 뒤집고 식지 않게 덮는다. 내 삶은 뒤집는 기술로 지나갔다. 아내가 떠난 다음 봄 집은 더 넓어졌다. 넓어졌다는 건 비었다는 뜻이었다. 준호는 현실을 말했다. 아버지, 집 정리하죠. 혼자 계시기엔 집이 너무 넓기도 하고 엄마 생각도 나시고 외로우실 텐데요. 그래, 그렇게 하자. 나는 웃으며 말했다. 나는 괜찮다. 사람은 혼자 사는 법도 배워야지. 그렇게 작은 원룸으로 들어왔다. 창문은 작았지만 햇빛은 정확했다.
방 한가운데 테이블, 서랍 속에 일기장, 문 옆에 접이식 우산. 모든 것을 가볍게 줄였다. 오늘 시장에서 김이 모락나는 어묵을 먹었다. 뜨거웠다. 입천장이 조금 데었다. 아픈데도 좋았다. 뜨거운 것을 먹으면 살아있다는 생각이 든다. 복지센터에서 기초연금 안내를 받았고 상담사가 말했다. 자녀분과 같이 오셔도 돼요. 나는 웃었다. 아이들은 바쁩니다. 바쁘다는 말은 편리하다. 배려처럼 보이기 쉽다. 사실은 거리다. 비가 온다. 선자는 비 오는 날 팥죽을 끓였다. 국자 소리가 빗소리랑 닮았다고 말했다. 나는 오늘 통조림을 데웠다. 통조림은 말이 없어서 좋다. 대신 마음이 소리를 낸다. 그 다음 날 일이 벌어졌다. 아침에 공원에서 쓰러졌다. 눈앞이 잠깐 캄캄했다. 아직 어둠이 남아있던 시간이었다. 누군가 내 팔을 잡으며 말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그 청년은 빠르게 백십구에 전화했다. 나는 금방 의식을 찾아보니 병원이었다. 팔목에 환자 팔찌가 채워졌다. 그런데 내 이름이 아니었다. 한도식이었다. 누군가와 뒤바뀐 팔찌. 세상에는 같은 이름이 많았고 병원에는 바쁜 손이 많다. 의사는 내게 말했다. 어르신, 보호자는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없습니다. 친구한테 연락해 주세요. 나는 친구 번호를 기억하고 있었다. 오래된 번호는 몸이 외운다. 그 사이 다른 한도식이 세상을 떠났다. 그의 팔목에 내 팔찌가 있었다. 병원은 내 가족에게 연락했다. 한도식님 보호자분 맞으시죠? 준호는 무표정으로 네라고 말했다. 그 내 안에는 많은 것이 들어있었다. 허겁지겁 정리해야 할 서류, 챙겨야 할 보험, 팔아야 할 집, 그리고 울어야 할 표정. 그날 오후 내 휴대폰은 조용했다. 친구는 바로 병원에 왔다. 도식아, 내가 도식이지. 살아있네. 나는 웃었다. 살아있으니까 어묵 먹자. 친구가 혀를 찼다. 내 집은 난리일 거다. 연락은? 오겠지. 하지만 오지 않았다. 저녁 복지센터 사회복지사가 병실로 왔다. 어르신, 일단 임시 보호자 등록해 둘게요. 연락 오면 바로 연결할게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밤은 길었다. 나는 잠들지 못했다. 가만히 누워 천장을 보았다. 사람은 눕고 나서야 자기가 얼마나 작아졌는지 안다. 다음 날 퇴원 수속을 했다.
걷기엔 무리가 없었다. 친구가 말했다. 장례식장에 내 이름이 붙었다더라. 뭐? 단톡방에서 돌았어. 한도식 별세. 그 소식은 내 귀를 지나 가슴을 찔렀다. 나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가보자. 그리고 나는 내 장례식에 갔다. 장례식장. 유리문에 검은 리본. 종이에 내 이름. 조문객은 많지 않았다. 사람은 죽은 뒤에도 숫자로 헤아려진다. 화환에는 문구가 박혀 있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정직하고 무난한 애도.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집은 어쩔 거야? 보험금은 바로 들어오나? 준호가 고생 많았다. 내 귀에는 하나하나가 날카로웠다. 손바닥에 땀이 맺혔다. 방 안쪽에서 준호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버지는 편히 가셨습니다. 미나의 울음도 들렸다. 참은 울음. 목젖에 걸린 돌 같은 울음. 나는 손잡이를 잡았다가 놓았다. 문을 열면 모든 게 엉킨다. 문을 닫고 서 있자니 숨이 막힌다. 그 사이에서 나는 숨을 골랐다. 그리고 들었다. 준호가 속삭이는 소리. 내일 중개사 만나 뵐게요. 누군가 대답했다. 빠르게 처리하죠. 명의는 이미. 나는 고개를 떨궜다. 그래, 이미. 그 순간 한 가지가 마음속에서 딱 하고 맞아 들어갔다. 나는 한 달 전 조용히 움직였었다. 아무도 모르는 쪽으로. 한 달 전 나는 민원을 넣으러 구청에 갔다. 서류를 떼러 갔다가 우연히 법률 상담 팻말을 보았다. 무료 법률 상담 매주 수요일. 나는 자리에 앉았다. 변호사가 말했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어요? 나는 내 얘기를 짧게 했다. 집, 보증, 담보, 명의. 변호사는 메모를 하다가 고개를 들었다. 미리 대비하시길 잘하셨어요. 지금 집을 신탁으로 돌려두면 누구도 함부로 못합니다. 수익자를 정해두시고요. 수익자라면 어르신이 원하시는 사람이나 혹은 기부도 될 수 있고요. 그날 나는 결정을 했다. 집을 나에게서 떼어내기로. 내가 평생 붙잡았던 것을 내 손으로 놓기로. 나는 가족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다. 가족은 사람이었다. 사람은 이름이었다. 미나의 아이. 내가 아직 보지 못한 손. 그리고 나처럼 늙어가는 이들의 방 한 칸. 나는 집을 신탁에 맡겼다. 수익자는 둘. 미나의 아이에게 칠십 퍼센트, 동네 경로주택 봄날에 삼십 퍼센트. 조건은 간단했다.
고인의 사십구 제가 끝난 뒤 효력이 발생한다. 고인? 웃기지 마라. 살아있는 사람이 써도 되는 문장이었다. 미리 써둔 살아있는 유언. 또 한 가지. 나는 내 통장을 비우지 않았다. 오히려 몇 달 동안 모았다. 작은 연금, 철물점 정리 때 남은 비상금, 가끔 새벽 품앗이한 대가, 그리고 녹음 파일. 나는 준호와 부동산 중개인의 통화 일부를 몰래 녹음해 두었다. 법률 상담 때 말해준 대로 한쪽 당사자가 참여한 통화의 기록이었다. 그건 증거였다. 증거는 조용하지만 오래간다. 장례식장 문을 열지는 않았다. 그 대신 메시지를 보냈다. 내일 오전 아홉 시 구청 신탁과로 와라. 다음 날 아침 구청 신탁과. 나는 의자에 앉아서 서류를 쥐었다. 잠시 후 미나와 준호가 들어왔다. 미나는 내 얼굴을 보고 순간 멈췄다. 아빠. 준호는 허공을 쳐다봤다. 입술이 굳었다. 그의 첫마디는 이상했다. 살아계셨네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살아있다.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가족분들 앉으시죠. 우리는 마주보았다. 제일 먼저 미나가 울었다. 아빠 전화를 왜? 내가 바쁠까봐. 내 대답은 늘 같았다. 준호는 말을 아꼈고 눈은 분주했다. 계산하는 눈은 버릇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나는 봉투를 꺼냈다. 신탁계약 사본, 수익자 지정, 집행조건, 수익권 행사 방법, 그리고 녹음 파일의 요약문. 나는 천천히 읽었다. 집은 내 것이 아니다. 더 정확히는 우리 아무도 마음대로 못 판다. 이미 신탁에 들어갔다. 아버지. 준호가 몸을 앞으로 숙였다. 그건 제게도 상의하셨어야죠. 그랬다. 많이. 나는 눈을 들었다. 내 평생이 내 상의였다. 직원은 최소한의 감정으로 설명을 붙였다. 현재 상태에서 매매는 불가합니다. 수익자 변경도 단독으론 안 되고요. 정해진 날 이후 조건에 맞춰 집행됩니다. 준호는 고개를 떨구었다. 미나는 조용히 말했다. 아빠, 이건 우리 모두를 위한 거죠? 나는 웃었다. 맞다. 우리 모두를 위한 거다. 누가 버티고 누가 놓는지 배우는 연습. 그때 나는 휴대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눌렀다.
내일 중개사 만나 뵐게요. 장례 끝나면 바로요. 보험은 제 통장으로 네, 정리해야죠. 짧았지만 충분했다. 준호가 얼굴을 들었다. 아버지, 그건 제 뜻이 아니었어요. 알지. 내 뜻과 내 두려움이 싸우는 소리다. 나는 의자에서 일어나 작은 종이봉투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열쇠가 들어 있었다. 도식상의 옛 가게 열쇠. 나는 준호 손에 쥐어줬다. 네가 원하면 그 열쇠로 내 마음 문부터 열어라. 집 열쇠는 아니다. 미나에겐 얇은 봉투를 줬다. 초음파 사진이 들어 있었다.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건 손을 씻고 기다리는 것뿐이더라. 직원이 우리를 잠시 내보냈다. 복도에서 우리는 서 있었다. 사람들이 오갔다. 세상은 우리에게 관심이 없었다. 그게 오히려 편했다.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나는 법적으로 너희를 몰아낼 생각이 없다. 대신 우리 각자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자. 집은 아이에게, 그리고 우리 동네 늙은이들에게 간다. 그게 내가 고른 방법이다. 준호는 아무 말이 없었다. 미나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고갯짓은 오래전 미나가 젓가락으로 부침개 뒤집던 장면을 떠올리게 했다. 나는 작은 소리로 말했다. 뒤집개는 내가 맡을게. 이번엔 반죽 안 태우고. 장례가 잘못된 통보였다는 사실은 쉽게 정리되지 않았다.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다. 한도식님 가족분 맞으세요? 사망신고 접수건이. 나는 직접 전화를 받았다. 본인입니다. 침묵이 흘렀다. 상담원이 허둥댔다. 네, 죄송합니다. 병원 측 오류로. 나는 웃었다. 괜찮습니다. 다만 제 아들에게 갔던 안내는 제가 다시 받겠습니다. 네, 정정하겠습니다. 정정. 참 간단한 말로 많은 걸 고친다. 그러나 마음은 그렇게 정정되지 않는다. 준호에게 전화가 왔다. 아버지, 그 미안합니다. 그래. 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라. 문장은 짧을수록 책임이 선다. 그날 밤 나는 일기장을 펼쳤다. 사람이 지는 법을 배워야 이긴다. 나는 오늘 조금 졌다. 그래서 내일은 조금 이길 수 있다. 이긴다는 건 누군가를 밟는 일이 아니다. 나를 밟지 않는 일이다.
봄이 본격적으로 들어왔다. 원룸 창틀에 햇살이 부서졌다. 나는 작은 선반을 조립했다. 미나가 아이를 데리고 왔다. 작은 손이 내 손가락을 잡았다. 따뜻했다. 아빠, 이름 지었어요. 도윤. 나는 웃었다. 도는 길이고 윤은 빛이니 길 위에 비치겠구나. 아이가 웃었다. 아이는 이해하지 못했겠지만 웃는 모습에 기분이 좋았다. 준호는 며칠 뒤 혼자 찾아왔다. 현관 앞에서 멈칫했다. 들어와라. 그는 문턱을 넘기 전에 말했다. 아버지, 그 열쇠 버렸습니다. 잘했다. 그는 고개를 들었다. 눈이 달라져 있었다. 조금 느리고 조금 부드러워진 눈. 회사 옮깁니다. 처음부터 다시 배우겠습니다. 그래라. 사람은 늘 늦는다. 그래도 오면 된다. 우리는 국수를 삶았다. 면이 끓는 동안 그는 조심히 물었다. 아버지는 많이 외로우셨어요? 나는 국자 손잡이를 잡았다. 외로운 건 괜찮다. 무겁지 않으면. 근데 무거웠다. 죄송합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사과는 내가 내게 해라. 그게 더 오래 간다. 우리는 국수를 먹었다. 그 소리는 오래된 라디오 같았다. 사람은 국수를 먹을 때 나이를 잊는다. 그래서 우리가 국수를 좋아한다. 사십구 제가 끝났다. 신탁의 조건이 발효됐다. 등기부에 작은 변화가 생겼다. 사람들은 이런 걸 잘 모르고 산다. 알 필요도 없다. 다만 제대로 살아있으면 된다. 경로주택 봄날에 새 의자가 들어왔다. 높이가 낮고 팔걸이가 넓은 의자. 나는 거기 앉았다. 노인들이 장기를 두었다. 돌의 소리가 나무 위에서 맑게 울렸다. 나는 돌 대신 장부를 봤다. 어제 입주, 오늘 퇴원, 내일 방문. 사람의 삶을 가까이서 보았다. 가까이서 보면 누구나 선해진다. 멀리서 보면 누구나 오해된다. 우리 가족은 잠시 서로를 멀리서 봤던 거다. 미나는 종종 아이를 데리고 왔다. 아이의 손이 커졌다. 준호도 들렀고 말수가 줄었다. 줄어든 말 사이로 책임이 자랐다. 그걸 보는 건 나쁘지 않았다. 어느 저녁 나는 원룸에서 라디오를 켰다. 디제이가 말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나는 미소 지었다. 알지. 다만 사랑받는 법을 다시 배우는 중이다. 일기장을 펼쳤다. 표지가 많이 닳았다. 손가락으로 쓰다듬으면 종이가 가볍게 일어났다.
나는 마지막 페이지 위쪽에 적었다. 빈자리는 나쁜 말이 아니다. 비워둔 자리에는 누군가 앉을 수 있다. 나는 오래 그 자리를 지켰다. 이제는 내 옆자리도 비워둔다. 올 사람은 늦어도 결국 온다. 그리고 한 줄 더. 사람은 뒤집혀서 익는다. 타지 않게, 너무 자주 뒤집지 않게. 오늘은 불을 줄인다. 전등을 끄고 창밖을 봤다. 불빛들이 조용히 떠 있었다. 저 불빛들 사이로 내 가족이 있었다. 완벽하지 않고 너무 늦고 여전히 서툴렀다. 그게 사람이다. 사람의 가족이다. 미나에게서 문자가 왔다. 아빠, 일요일에 국수 먹자. 오빠도 온대. 나는 답장을 보냈다. 좋다. 나는 천천히 누웠다. 등 뒤의 벽이 단단했다. 오늘은 기대는 법을 조금 더 배웠다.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살아있는 쪽으로.